내 몸속 기생충이 꿈틀거리는 신호 5가지. 잠깐, 밤에 항문이 가려워서 잠 못 잔 적 있나요? 이건 단순한 가려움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의사들이 밝힌 기생충 감염의 위험 신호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밤마다 항문이 극도로 가렵다면 요충이 밤에 알을 낳으러 나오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충분히 먹는데도 계속 살이 빠진다면 기생충이 여러분의 영양분을 가로채고 있을 수 있어요. 셋째, 온몸이 이유 없이 가렵다면 기생충 독소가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고 있는 신호입니다. 넷째, 매일 피곤하고 무기력하다면 기생충으로 인한 영양 결핍과 빈혈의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 다섯째, 설사와 변비가 끝없이 반복된다면 장이 기생충에게 공격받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중 2개 이상 해당된다면 지금 당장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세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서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